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스를 타고 올드 바투미 시내와 맛집들을 가보려고 길을 나서는 중입니다. 바투미 버스는 트빌리시에서 구입한 버스카드로 이용 가능하며 한 번 탈 때마다 무려 0.3라리 150원 정도밖에 안 한답니다. 바투미는 구글로 대중교통이 검색되지 않은 도시라 이렇게 Moovit이라는 앱을 설치하셔야 운행 노선 및 이용 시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Moovit 앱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아, 너무 귀엽다.
버스카드 하나로 여러 명 탑승도 가능하며 명수대로 이 단말기에 찍어주시면 됩니다.
버스에서 내렸는데 State University 대학교가 있네요.
맞은편에 너무 예쁜 공원이 있길래 검색해봤더니 메이공원이라고 보통 올드 시티 구경할 때 이곳에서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댕이득!
벚꽃 같은데? 꽃이 이렇게 피나?
6 메이 공원. 돌고래 수족관이 있나봐요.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로 가면 유럽광장이 나온대요. 신호등이 없어요. 눈치 살살 보면서 절대 뛰면 안 돼. 천천히 저렇게 현진처럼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아주 느긋하게. 와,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진짜 예쁘다 예뻐. 이뻐요.
그렇게 조금 걸어가다 보니 유럽광장이 나왔고 황금양털을 손에 쥔 메데아 동상이 보였답니다.
양 같은데 양. 쭉 이렇게 있고
저 끝에 보면
양 맞네요. 아, 170만 원 주고 고치길 잘했네요.
배가 고파서 바로 앞에 있는 이탈리안 레스토랑 아로미 이탈리아니로 향했습니다. 바투미 맛집 검색할 때 가장 많이 언급되는 곳으로 꽤 저렴한데 모든 재료를 이탈리아에서 직접 공수해와서 음식 맛도 어느 정도 보장되는 곳이었습니다. 카푸치노 한 잔에 2,000원, 두툼한 피자 한 조각에 2,000원 정도 했는데 하나도 안 짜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또 인근에 있었다면 자주 왔겠다 싶었답니다. 미라클 파크 뒤쪽에 이렇게 보트 투어 하는 곳이 있더라고요. 드디어 바투미 최대 명물 알리와 니노 조형물이 있는 미라클 파크에 왔습니다. 남녀 조각상이 회전하면서 서로 몸으로 통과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조지아 소설 알리와 니노에서 영감받아 만든 이 조형물은 이집트 무슬림 청년 알리와 바투미 귀족딸 니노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두 남녀가 서로 사랑했다가 종교의 벽을 넘지 못하고 헤어지는 이야기를 상징적으로 나타낸다고 합니다.
세상에.
네, 신기해. 오늘은 호파바자르 가고 있는 중이에요. 시장 가는 길이라 뭔가 로컬 로컬한 그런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살짝 쫄았어요. 여기가 시장인가 봐요. 뭐지? 저쪽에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구글맵을 따라오면 여기 13번 왼쪽으로 가면 7번이 나온다고 했는데 7번 그다 여기. 아, 일단 조금 <laughs> 이렇게 이렇게 먹을까? 그래요. 조지아가 중고차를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곳이래요. 정말 막 엄청 큰 사고 난 차들은 조지아로 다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여기서 고쳐서 바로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여기로 왔어요. 여기. 아, 진짜.
메뉴 중에 맨 위 15라리 메뉴가 우족탕이고 두 번째 11라리가 우리나라 갈비탕이랑 비슷한 음식이라고 해요. 저는 미끌거리는 우족탕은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아서 갈비탕으로 시켰습니다.
우와.
맛은 베트남 쌀국수처럼 신맛이 강한 소고기 육수 맛이었어요. 게다가 좀 짜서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굳이 이걸 먹으러 이곳까지 올 만한 정도는 또 아니었어요.
트빌리시 빵집보다 여기가 더 간이 심심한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 입에 딱 맞는 프리 맛집을 찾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고양아, 너 어디서 온 거야? 어떻게 엘리베이터를 탔어? 누구 집 고양이일까? 찾아줘야 될 텐데. 우리는 이만 내릴게. 아이고, 여기 23층인데. 여기 23층이야, 고양아. 너 집 따라오면 안 돼.
사람을 너무 잘 따라서 당연히 주인이 있는 고양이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리셉션에 데려다 주니 이 건물에 상주하고 있는 길냥이라고 합니다.
와, 맙소사 제가 저기를 진짜 수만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세상에 바투미의 할맥이라 불리는 비어야드 구글맵 찍고 갔더니 제가 까르푸 가는 길에서 여러 번 봤던 곳이었더라고요.
여기가 맥주 양조장이라고 하거든요. 직접 맥주를 만드는 곳이라고 해요. 와, 싸다. 음식 가격도 싸네. 와, 맥주 한 잔에 1,000원밖에 안 해. 1리터에 3,000원. 맙소사. 베트남급인데? 아, 그래도 너무 싸다. 고등어 겁나 커. 와, 대박. 이게 맛있다. 이 음식이 하나도 안 짜고 이 홈메이드 포테이토를 시키면 한국 음식 맛이랑 되게 똑같다. 위에 고수가 뿌려졌는데 고수는 빼달라고 하시면 돼요. 저는 고수를 너무 좋아해서. 아, 그리고 이거 고등어 너무 맛있어. 하나도 안 짜고 안 비리고. <laughs> 와, 다 먹었어요. 완전 초토화. 너무 맛있었다. 안녕. 맛집. 너무 맛있었어. 요렇게 생겼어, 비어야드. 이렇게 타월을 깔았어요. 와, 완전 천국이다, 천국. 천국이야. 맙소사.
며칠 동안 외식했더니 너무 느글거려서 묵혀둔 양배추 김치를 먹어줘야겠어요.
딱 닫고 유산균이 햇빛을 싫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덮어줘요. 베란다 장독대.
뷰가 너무 좋은
이렇게 넣어가지고.
바투미에 세계에서 6번째로 예쁘다는 맥도날드 매장이 있다길래 한번 와봤어요. 외부에 인공 연못과 내부에 예쁜 생화들이 있긴 하지만 굳이 이걸 보러 올 정도는 아닌 것 같았어요.
이렇게 한국보다 비싼 맥도날드 옆에 저 맥 샤오르마라고 하는 데가 있대요. 그 짝퉁 맥도날드로 유명한다는데 저기가 훨씬 맛있다고 합니다. 저기로 가볼게요. 맥 샤오르마.
로고가 맥도날드 M자를 정확히 뒤집은 모양이었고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방식도 같았습니다. 가장 작은 샤오르마 하나가 4,500원 정도 했는데 양이 꽤 됐어요.
근데 맛있어. 잘리는.
다만 안에 들어가는 고기를 저렇게 케밥처럼 구워내다 보니 고기 구워지는 타이밍에 따라서 오래 기다려야 할 수 있었어요. 즉 구워진 고기가 있다면 바로 받아올 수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경우 꽤 오래 기다렸다가 음식을 받아와야 했습니다. 여튼 재밌는 경험이었어요. 주문하실 때 하프 컷 선택하시면 저렇게 반으로 잘라서 포장해 줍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도 양이 꽤 됐어요. 그리고 신기하게 한국 양념치킨 맛이 좀 났습니다. 저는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렇게 숙소에 와서 예쁜 노을을 보면서 왜 이렇게 조지아 여행의 만족도가 높은 걸까 생각을 해봤답니다. 그래서 준비한 특별 영상, 은퇴후이민 한달살기로 각광받는 조지아의 장단점 5가지 총정리. 가장 큰 장점 첫 번째, 한국인의 경우 360일 무비자 가능 국가이며 비자런이 가능합니다. 댓글에 그렇게 좋으면 귀화해서 살라는 분이 계셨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비자런, 즉 택시로 10분 거리 터키에 한 번 갔다 오면 다시 새롭게 360일이 생깁니다. 따라서 굳이 소중한 우리나라 대한민국 시민권을 포기할 필요 없이 그냥 마음 편히 쭉 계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시민권은 소중하니까요. 그 말인즉슨 영주권, 비자 신청 비용 또한 전혀 안 드는 나라라는 말입니다. 또 조지아가 한국에 굉장히 우호적인 나라라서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 사람들이 모두 좋아합니다. 다만 코리아에서 왔다고 하면 대부분 모르고 코리아 하셔야 알아듣습니다. 두 번째, 물가가 저렴하며 사람들이 정직하고 청결합니다. 한 달 살기 할 때 가장 많이 드는 비용, 집 렌트비와 교통비가 저렴해서 삶의 질이 확 올라갑니다. 또한 바투미의 경우 사회 청결도 지수 세계 11위라고 하며 공무원에게 뇌물이 전혀 안 통한다고 합니다. 국민소득이 페루와 비슷하지만 예전 공산주의 시절 때문에 모두 자가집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 달 월급이 70만 원 정도여도 어찌저찌 살아가신다고 합니다. 또 사람들이 돈에 정직해서 시장에서 사기당할 위험이 적고 처음 조지아 왔을 땐 사람들 표정이 너무 어두워서 무서웠지만 제가 어려움에 닥쳤을 땐 부탁하지 않았는데 기꺼이 자기 일처럼 팔 걷어붙이고 도와주시더라고요. 마치 츤데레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세 번째, 치안이 좋고 통신 속도가 빠릅니다. 저는 안전 최고주의라 처음 와서 저녁 9시 넘으면 밖에 나가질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바투미에서 버스 놓쳐서 밤 11시에 길을 헤맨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여자 혼자 혹은 아이들이 길거리에 아무렇지 않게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의외로 통신 속도가 빠르고 비용이 엄청 저렴합니다. 휴대폰의 경우 저는 한 달에 3,000원으로 해결이 되었습니다. 은근 IT 강국이라고 해요. 네 번째, 수자원이 풍부해 물의 질이 좋고 주변국 여행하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유럽 대부분 나라에서는 물에 석회질이 많아 설거지를 하면 하얀 물때가 끼는데 이곳에선 한국에서처럼 그릇이 반짝거렸어요. 그래서 요리할 땐 그냥 수돗물을 사용했는데 제가 물 알러지가 있었는데도 물갈이 현상이 전혀 없었습니다. 유럽이나 중국에선 샤워만 해도 물갈이 증상이 나타날 때가 있었거든요. 또 조지아 국경에 코카서스 3국, 터키가 인접해 있고 중동으로 넘어가기도 좋습니다. 따라서 터키처럼 거점 삼아 여행하기가 좋은 나라입니다. 게다가 저렴한 스위스라 불리울 정도로 장관인 설산과 스키장이 많고 수영 가능한 흑해바다가 10km 이상 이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부동산 구매 시 외국인의 경우 여권과 현금만 있으면 구매 가능합니다. 이 제도는 언제까지 유지될지는 모르겠어요. 다만 아직까진 첫 취득세 2% 제외하곤 양도세, 보유세, 증여세, 종부세, 상속세 등등 추가 세금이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딱 하루 만에 살 수 있으며 그 다음날 등기 등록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외국인이 놀러왔다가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ATM기에서 현금 찾아 바로 사버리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현지인 주민분께는 부동산 가격이 급등할 수 있어서 안 좋은 점이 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단점 5가지. 첫 번째, 저에게 피부로 와닿은 가장 큰 단점은 공기질이 너무 안 좋고 흡연율이 매우 높다는 점이었어요. 트빌리시 시내를 돌아다녀 보면 마스크 착용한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 전염병 때문이 아닌 공기 오염 때문에 착용을 합니다. 시내 구경하다 보면 눈이 따갑고 목이 칼칼해질 때가 많았어요. 또 남녀노소 담배를 정말 많이 피우는데 길거리 지나가다 보면 강제, 간접 흡연 정말 많이 당합니다. 다만 마리화나 냄새는 또 신기하게 많이 나지 않았어요. 유럽에서는 3부 1 마리화나 냄새가 났는데 이 점은 너무 신기했습니다. 두 번째, 음식점에서 식사하는 경우 음식값을 제외하고 서비스 차지 10에서 18% 정도 붙습니다. 다만 현금 결제 시 서비스 차지를 면제해주는 식당도 많았어요. 세 번째, 의료 수준이 다소 떨어지고 국제학교가 트빌리시에만 있는 등 교육 수준이 조금 떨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치과 진료를 받아야 할 땐 주로 터키로 건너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번째, 공산품이 다른 물가에 비해 저렴하지 않고 종류가 다양하지도 않습니다. 마지막, 직항이 없어서 경유해서 들어와야 합니다. 따라서 직항이 있는 옆나라 터키로 들어와서 여행하신 후 조지아로 많이들 오시는 것 같아요. 한 달 찍먹해본 조지아 장단점 끝! 다음 영상은 정든 바투미에서 마지막이자 새로운 나라로 출발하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